안녕하세요. 코빗의 김단 변호사입니다. 특금법 영상으로 3년 전에 처음 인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여러분의 자산을 어떻게 보호해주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확인해 볼 건데요. 그리고 최근 가장 큰 관심사죠. 가상자산 과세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으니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법의 가장 큰 목적은 이용자 자산을 보호하고 불공정 거래 행위를 규제하는 건데요. 특히 이번 법에서는 이용자의 예치금에 대한 보호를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되기 이전부터 코빗은 이용자 자산의 100%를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래소 영업 종료나 파산 등이 발생하였을 때 압류 등으로부터 이용자 예치금이 보호될 수 있는 법령상 근거가 없었는데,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으로 인하여 이용자 예치금은 최우선으로 지급되도록 법령상으로 명확하게 규정되었습니다. 예치금 이용료에 대해 짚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코빗은 단순히 예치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것을 넘어 이용자들에게 예치금 이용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주로 분기별로 예치금 이용료를 지급하는 타사와 달리 코빗은 월별로 예치금 이용료를 지급하고 있어 이용자들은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코빗의 예치금 이용료율은 증권사와 비교해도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국내 주요 증권사들의 예탁금 이용료율은 대체로 연 1% 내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2024년 12월 기준 코빗은 연 2.1%의 이용료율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증권사의 예치금 이자 역시 제한적인 상황에서 코빗은 이용자들에게 더 나은 수익성을 제공하며 가상자산 거래소를 이용하는 추가적인 이점을 선사합니다. 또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거래소의 불공정 거래 감시를 강화할 의무를 부과했습니다. 가상자산법 시행 이후 처음으로 검찰의 패스트트랙으로 통보된 불공정거래 사례가 발생하였는데요. 이 사례는 이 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혐의자는 해외 가상자산 발행재단으로부터 전송받은 코인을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고가에 매도하기 위해 대량의 고가 매수 주문을 제출하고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를 이용해 수십만 건의 허수 매수 주문을 반복 제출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로 인해 시세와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변동시켜 일반 이용자들이 대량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오인하도록 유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혐의자는 수십억 원대의 부당이득을 챙긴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런 이상거래로 의심될 만한 거래들은 거래소의 이상거래 적출을 통해 금감원에 보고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이상거래가 발생하면 금융당국에 보고하고 또 금융당국이 바로 인지할 수 있는 프로세스가 생겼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 그뿐만이 아닌데요. 과거에는 가두리 펌핑과 같은 불공정 거래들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서는 거래소의 임의적인 입출금 차단을 금지하고 있어서 가두리 펌핑을 원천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은 일부 거래소가 특정 가상자산의 유동성을 인위적으로 제한하여 가격을 조작하던 관행을 근절하기 위한 중요한 장치입니다. 거래소가 이용자 보호를 위해 해오던 입출금 차단까지 어려워지는 측면이 있어서 규제가 조금 완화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또한 모든 입출금에 대한 제한이 과도하게 규제되면 이용자들의 자유로운 거래와 유동성 확보에 불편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법의 실효성을 유지하면서도 거래소와 이용자의 자율성을 함께 보장하는 방향으로 조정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후 이용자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법령상 만들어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서 국내 거래소들은 여러 가지 중요한 의무를 지게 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 예치금 관리 및 이용료 지급, 불공정거래 모니터링 등의 의무가 발생하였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거래소는 이용자가 보유한 가상자산과 동일한 종류와 양의 자산을 실제로 보유해야 한다는 의무, 즉 동종동량 실질 보유 의무를 지켜야 합니다. 이 말은 거래소가 이용자의 가상자산을 맡고 있는 경우 이용자의 요청 시 언제든 동일한 종류와 동일한 양의 가상자산을 지급할 수 있도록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를 통해 거래소가 이용자의 자산을 임의로 사용하거나 유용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방지하고 이용자의 자산이 항상 안전하게 보관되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코빗은 이러한 법적 요건을 이미 법 시행 전부터 철저히 준수하고 있었는데요. 코빗은 이용자의 가상자산을 동종 동량으로 실질 보유하고 있으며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코빗 홈페이지 하단 보유자산 공개에 가시면 이용자 자산 실질 보유 현황과 관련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상자산 거래소를 이용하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해킹 사고일 텐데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이러한 우려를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 법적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우선 법령에 따라 거래소는 보험 가입 또는 준비금 적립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이로써 해킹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피해를 보상할 수 있는 재원이 확보되며 이용자 자산 보호에 대한 신뢰를 높였습니다. 또한 거래소는 이용자 자산의 80% 이상을 콜드 월렛에 보관해야 합니다. 콜드 월렛은 인터넷과 분리된 저장 장치로 해킹 공격에 상대적으로 안전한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해킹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있는 자산의 규모는 크게 제한되죠. 그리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준비금 적립에 관련해서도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는 콜드 월렛에 보관되지 않은 나머지 가상자산의 경제적 가치 5%에 해당하는 금액을 준비금으로 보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만약 해킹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콜드 월렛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이용자들은 최소 85% 이상의 자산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법적 안전망이 마련된 셈입니다. 거래소가 이용자 자산 중 일부를 잃는 해킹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 가입 또는 준비금 적립제도, 그리고 콜드 월렛을 활용한 보관 방식 덕분에 이용자 자산의 대부분이 복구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과거 가상자산 거래소 해킹 사건들에서 나타났던 막대한 피해와 불안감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보안 시스템과 내부 통제 방식을 갖추고 있는 코빗은 이 모든 법적 요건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으며, 이용자들이 안심하고 가상자산을 보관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여러 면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몇 가지 한계점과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가상자산 산업 발전을 위해 중요한 ICO 규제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ICO는 많은 가상자산 프로젝트가 자금을 조달하는 주요 수단이지만 한국에서는 ICO와 관련된 법적 규제가 불명확해서 이용자 보호와 혁신 사이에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프로젝트들이 해외로 나가 ICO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며 한국 시장의 경쟁력 약화와 이용자 보호 공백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현재도 규제 혜택이 많은 두바이 등으로 많은 업체들이 사업을 위해 진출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해외 유출을 막기 위해서는 ICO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이는 법적 규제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가상자산 매매 및 교환업과 관련된 제도적 정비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미국은 비트코인 현물 ETF와 같은 다양한 투자 상품에 대한 규제를 논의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이러한 금융상품을 제도화하고 활성화할 수 있는 규제 논의가 아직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동안 국내에서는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법적 기반이 여전히 마련되지 않아 혁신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미국의 FIT21 법안은 가상자산의 법적 성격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FIT21 법안은 탈중앙화된 가상자산의 특성을 어떻게 규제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가상자산의 법적 성격과 증권의 구별 기준에 대한 논의가 아직 미흡해서 가상자산의 특성을 충분히 반영한 규제 체계가 마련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처럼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은 이용자 보호 측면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지만 가상자산 산업의 발전과 혁신을 뒷받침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규제 논의가 필요합니다. ICO 규제의 명확화, 가상자산 관련 금융상품 제도화, 그리고 탈중앙화 등 가상자산의 특성을 고려한 법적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요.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다시 한번 활성화되는 시점에 맞춰 제도 개선이 산업 발전과 보조를 맞춰 적절히 이루어진다면 이를 통해 한국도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가상자산 이용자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무와 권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거래소에서 제공하는 백서 원문, 백서 국문 요약본, 가상자산 설명서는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자료들은 해당 가상자산의 목적, 기술, 경제적 가치를 이해할 수 있는 핵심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거래소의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코빗을 비롯한 주요 거래소는 이용자 보호를 위해 이 자료들을 순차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거래하려는 자산의 특성과 위험성을 충분히 이해하신 후에 거래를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또 다른 의무와 권리로는 메이커 인센티브를 들 수 있는데요. 이용자들이 스스로 가상자산 시장에 유동성을 제공함으로써 이상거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메이커 인센티브라는 단어가 낯설 수 있는데요. 코빗은 거래소의 유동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이용자들에게 보상을 제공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특정 가격에 비트코인을 거래하고 싶어서 오더 북에 없는 가격으로 주문을 걸어 체결이 되면 유동성 공급에 대한 보상을 받는 방식입니다. 코빗의 메이커 인센티브는 이용자들에게 더 나은 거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프로그램이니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꼭 알아야 할 의무와 권리는 가상자산 과세입니다. 정확하게는 가상자산 양도소득세 과세로 2022년 1월 시행 예정이었으나 2025년 1월로 시행이 연기됐었습니다. 2024년 12월 제도의 미비와 금투세 폐지와 맞물려 다시 한번 2027년으로 유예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며 속보에 따르면 과세가 유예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상자산의 양도에 관해서는 세금을 부담하고 있지 않으나 이 법안은 가상자산을 양도하거나 대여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하여 세금을 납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과세는 연 250만 원이 넘는 경우 지방세를 포함하여 소득의 22%를 세금으로 납부하도록 하고 있으며 소득 발생의 다음 해 5월에 연 1회 신고하게 됩니다. 필요비용이 공제가 가능한데 필요비용은 취득가액과 부대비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의 실제 취득가액 확인이 곤란한 경우 동종 가상자산 전체에 대해 양도가액의 최대 50%까지 필요경비로 이자해주도록 하는 세법 개정안이 나와 있습니다. 취득가액 확인 여부가 곤란한 경우에 관하여는 대통령령으로 추후 정할 예정입니다. 가상자산 과세에 관하여는 아직 미흡한 점이 많아서 취득가액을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 결손금 이월공제를 적용할 것인지, 과세 유예 기간 동안 좀 더 면밀하고 이용자 친화적인 과세 정책에 관한 논의 및 법령의 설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우리 모두의 자산을 보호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겠나요? 추가로 궁금한 내용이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더 안전하고 현명하게 가상자산을 이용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빗의 김단 변호사였습니다.